자, 레오나 일단 궁 써요. 레오나한테 궁 쓰고 기둥 세워놓고 2대1로 싸우고 있어. 일단 알아서 우리 팀 이길 거야. 내가 두 명 끌고 있으면 알아서 이길 거예요. 좋아, 이거지. 이게 팀이고 이게 트런들이지. 아, 오래간만에 킬당 100개 좋아요. 게임이 bottom 게임이니까 웬만하면 bottom 동선을 타서, 자, 29초쯤에 깨물기 써서 공격력을 올린 다음에 요렇게 블루를 쳐주면 조금이라도 더 빨리 잡을 수가 있죠. 요렇게 강타 쓰는 게 좋아요. 트런들은 어차피 바로 갱 갈 거니까. 이거 템트리 일단 이거 돈 모이는 거에 따라서 다릅니다. 제가 정글 트런들 할 때 룰이 있는데, 어떤 룰이냐면 이게 1200원이 모이면 티아멧, 1100원이 모이면 채찍 이렇게 가거든요. 900원이면 집을 안 가죠. 자, 와드가 저기 박혀있는 거 봤고, 이거 유치아 키고 달려가면 잡을만 하거든요. 저쪽은. Bottom 벌써 싸워? 같이 싸워 얘들아. Bottom 간난 핑 찍고.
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좋아. 피 채우고. 자, 유치아 키고 달려가요. 기동 먼저 세워 일단. 그래 레오나 잡으면 되겠다 이러면. 방풀 써도 기동 있어. 킬 내꺼, 킬 내꺼, good. 대포까지 냠냠. 미니언 까비 나이스. 좋아요. 아, 근데 대포는 내가 먹을만했어. 왜냐, 사미라가 저거 딜교환하러 갔더라고. 어쩔 수 없어요 저거는. 아, 나도 주려고 했지. 요러면 티아멧 사고 아랫정글부터 돌면 되는 거임. 이러면 골렘, 유령, 늑대, 두꺼비 먹고 탑갱 한번 딱 가도 되는 거죠. 원래 이 타이밍 때 두꺼비 나오는데 이거는 웬만하면 골렘 먹으러 가는 게 나아요. 레오나 노플에서 이거 bottom 한 번 더 가긴 가도 되긴 한데 집 갔나 보네. 계속 접근도 나쁘지 않음. 근데 기둥에만 터지는 거라 그렇게 효율적인 거는 모르겠고, 저는 일단 우통을 씁니다. 우통이 이게 강타가 빨리 돌아서 좋아요. 강타 빨리 돌고 유치아도 빨리 돌고. 그래서 갱 갈 때 유치아가 쿨이 돌아있지 웬만하면. 자, 와드 받기 전에 살짝 올라가 봅시다. 우디르가 바보 연기 야무지게 해주고 있어요.
자, 슬로우 걸면 잡을만 하거든? 이런 잡았죠? 하지만 킬당 미션이 있기 때문에 킬은 먹고 싶어요. 까비. 매드를 일단 서리해주고 좋아요. 그 다음에 top dive 조져줍시다. 피가 없으니까. 리신은 아래 정글 내려갔잖아요. dive가 바로 나오죠. 유차 키워 달려가. 이게 우통 때문에 유차가 이렇게 바로 도는 거야. 내가 잡을게. 그렇지. 이렇게 잡아주고 땅 내려가주면 된다. 집 가서 거드라 나오긴 하는데 저는 여기서 이제 정수할 달짝 뽑아요. 그리고 루비 시정 미리 사둬요. 이 전령을 먹고 이제 그 bottom 룬을 형성시키면 되거든요. bottom gank 가서 이제 한번 잡으면 그만이거든. 자, 이거 리신 잡으면 돼요. 아이, 파이크 존나 센스 없네. 아, 나 이거 리신 잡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뭐 한 명 잡았으니까 not bad. 있어. 그렇지. 왜 죽냐? 아, 야, 나 파이크 너무 아쉬운데 이거 리신 알아서 오는 거였는데. 까비. 여기서부터 이제 탱탱 몰리면 되는 거예요. 뭐야, 나 유체 왜 썼어, 슈발. 쓴 김에 mid 한번 간다잇. 쓴 김에 mid 한번 간다잇. 이걸 잡네? <laughs> 잘못 눌러서 썼는데 이걸 잡네? 아니 근데 kill 좀 먹고 싶다. 아, 나 이거 2kill 맞냐? kill 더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Bottom 이거 억까 한번 하러 갑시다. 이거 갱플랭크 정도는 할만하거든요. 억까하는 거. 다음 라인 왔을 때. 자, 일단 반피 깠다잉. 아이고, 우디를 그거 써야지. 효과 면역. 그렇지. Good. 야, 리신 오던가. 리신 궁 쓰고. 자, 일단 무빙으로 살짝 피해주면서. 리신 날라오나? 우디를 살 수 있냐? 살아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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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그렇지. 그렇지. 여기 숨어서 할만한데? 걔는 뭐야? 아, 빼 빼 빼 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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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확실히 뚜벅이들에게 유체화 있으면 이런 것도 살기 있는데, 근데 우디는 저거 핑퐁이 야무진 챔피언인데 이게 유체화 있으니까 아예 못 따라오네. 리신 같은 것도 좋은데? 근데 이게 우디르가 지금 앞장서서 뭔가 몸빵 같은 걸 해줘야 돼 지금.
자, 리신 딜교환 좀 해두고. 자, 리신 극딜 넣어. 리신 딜 넣어. 괴물몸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잡아 이거. 자, 나 더 이상 못 간다. 자, 용 치면서 그냥 이거. 그렇지. 바론까지 갈만한데 잘하면? 갱플궁 안 쓴 건가 방금? 뭐야? 빠지는 척 하면서 다시 무빙. 갈만하지 않냐 이거? 살짝 이거 나올 것 같은데 미드. 그치? 이런 거 못 참지. 원딜러들 무조건 나오지. 야, 갱플도 쪼여. 갱플도 쪼여. 가! 달려간다. 기둥으로 길막 해주면서 파이통 깨줘. 그렇지. 킬 내꺼. 나이스. 맛있어요. 킬당 미션 달다. 타워깨 타워깨. 바로는 안돼 얘들아. 맞기나 해라. 얘네 나오는데? 자, 나오면 뒤져야지. 감히 어딜 나와. 이러면 바론, 이러면 바론, 이러면 바론 싹 가능이죠. 갱플 궁도 빠졌으니까. 자, 이러면 바론이 공짜. 줄줄이 소세지를 죽어주면 thank you지. 자, 기둥 세우고 슬로우 걸어놔요. 야, 컴퓨터 멈췄다. 개역가다 씨발. 이거 뺏기냐 설마? 개오바야. 먹었네. 나이스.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그래도 우디르가 먹었다. 다행이다. 와, 씨발 게임 이렇게 해야 돼? 자, 이러면 3파 살만하죠? 3파 싸고 거드라 딱 띄우면 됩니다. 야, 한 번에 나오는가 봐. Good. 와, 이거 방금 컴퓨터 끊기는 개오바야 이거. 멈춘 타이밍 진짜로. 진짜 하필 절대 멈추네. 조질 뻔했다 이거 뺏겼으면. 대기하고 있다가, 야, 이런 거 맞으면 안 되지. 이런 거 맞으면. 자, 레오나 일단 궁 써요. 레오나한테 궁 쓰고 기둥 세워놓고 2대1로 싸우고 있어요. 일단 알아서 우리 팀 이길 거야. 내가 두 명 끌고 있으면 알아서 이길 거예요. 좋아요. 이거지. 이게 팀이고 이게 트런들이지. 그냥 레오나 리신 딱 있으니까 이거 한타 이기잖아. Good. 트런들 다음 패치 때 고인됨? LCK에서 꿀 오지게 빨았나 보네. 바로 너프되는 거 보면. 아, 트런들한테 미안하긴 한데 너프되면 안 하면 그만이야. 다음 패치 때 카밀 세트 버프된다. 오히려 좋아. W cool time nerf는 근데 그렇게 안 큰데 솔직히 별로 그렇게 큰 건 아니긴 하네요. W cool이 한 7초 정도만 돼도 돼요. 그 정도면 충분하긴 해. 우리 팀 모여라.
한타 하자. 아, 어그로 핑퐁만 뒤에서 이렇게 해줘도 돼요. 충분합니다. 리신 궁 써주고 기둥 깔아주면 11을 컷. Good. 좋고 깨물기. 존나 때려. 존나 때려 그냥. 존나 따라가. 존나 때려. 끝. 9kill 나있다. 아, 깔끔했다 이판. 정글 트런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딱 이제 초반에 1200원 모으고 루틴이 제일 중요해. 티아멧 나오면 그냥 트런들 성장속도 미쳤습니다 이거. 아이고, 구나스 형님 490개 두번 감사합니다 형님. 오랜만에 길당 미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80개 서비스 good.